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 뭐 묻은 거 죄송하고요. 아까 흘리기 영상 찍다가 이렇게 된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으, 의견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코감기에 걸려갖고요, 여러분. 발음이 잘 안 돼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의견입니다. 의견, 의견입니다. 오늘은 제가 방 딧 이가 선물해준 필통 소개해볼 건데요. 어, 일단 이거예요. <laughs> 이거는 문구점에서 팔천 원에 파는 것 같은데, 그 제가 아는 그 방 딧 이 샀던 문구점은 제가 알던 문구점이고, 그리고 할인해, 할인해주는 문구점이기 때문에 어, 아마 칠천 원 정도 샀을 것 같아요. 아, 일단 이건 파우치 형식으로 돼 있어서 여기 뒤에 무슨 종이 이런 걸 끼워 넣을 수 있고, 캐릭터는 이거 뭐지? 머핀, 컵케이크하고 이거 도넛 들어있고, 일단 열어보면은 이렇게 뭔가가 되게 복잡하게 들어있죠. 일단 저는 샤프를 엄청 많이 갖고 다녀요. 왜냐면은 제 짝꿍이나 친구가 되게 많이 빌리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많이 갖고 다녀요. 아, 이게 마, 안 맞긴 한데 이게 그냥 냅두면 고정이 돼서 끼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 좀 별로네요. 일단 연필 그런 것부터 소개해볼게요. 다 꺼내볼게요. 아이고. 일단 이거는 제가 볼펜, 아니 뭐래, 볼펜인데 어, 이거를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자, 여기 이거는 아마 초록색, 초록색이고요. 이거는 파란색, 이거는 보, 핑크? 분홍, 자주인가? 하여튼 그런 색이고 되게 좋아요. 이게 필기할 때 진짜 엄청나게 좋습니다. 네, 좋아요. 엄청 좋아요. 진짜 너무나도 좋아요. 죄송합니다. 충전 좀. 이. 아이고, 여기, 여기 어떤 파란 색깔 보이는 거 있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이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샤프 소개해볼게요. 샤프는 제가 많이 가지고 다닌다고 하셨, 해드렸잖아요. 그래서 지금 일곱 개 있습니다. 이거는 문구점에서 되게 많이 파는 샤프고요. 이거는 오징징 연필 형식, 연필 모양 샤프예요. 이렇게. 뭐지? 샤프를 못 쓰게 하시는 선생님들한테는 이게 되게 그렇게 좋아요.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거는 연필이고요. 연필은 제가 혹시 모르니까 그냥 갖고 다녀요. 그리고 저희 학교에서 원래 샤프를 가지고 다녀도 되, 되긴 하지만 연필은 꼭 가지고 다녀야 되거든요. 아, 저희 학교가 아니라 저희 교실. 그리고 이거는 채점용 색연필. 그리고 이거는 네임펜입니다. 아이고. 어머, 어머, 우리 핀, 어머, 우리 핀, 우와하하하. 이 공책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 어디서 샀는지 잘 모르겠고, 일단 샤프심, 그리고 샤프심, 지우개입니다. 지우개, 이거 지우개예요. 그림 그릴 때 쓰는, 제가 많이 쓰는 지우개고요. 이거는 되게 좋아요. 이게 소프트 네온 사비 이레이저인데 이게 사비 연필 지우개고요. 이렇게, 이렇게 형광형광한 컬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실리콘자. 이거 되게 만약에 봐요. 아, 보, 봐, 보, 보, 보세요. 만약에 이렇게 돼 있는데 무슨 자로 제할 것들이 있어요. 그러면은 이걸 되게 이렇게 구부려서 할 수 있기 때문에 엄청 좋아요.
별로 베일 위험도 없고 좀 뾰족하긴 한데. <laughs> 네. 이렇게 되고 이제 수정 테이프입니다. 수정 테이프. 네. 이거 돌려서 쓰는 거고 되게 좋아요. 이거 편의점에서 쉽게 살 수 있고요. 그러면은 지금까지 어, 방 딧 이가 선물해준 필통 소개였습니다. 안녕.